우선 발전기 쪽 전압이 어떻게 변화를 하고 있는지.
엔진 소리 자체도 약간 오르락 내리락 한.
우루 우루 이제 부조를 하는 거야. 발전기에서 나오는 출력 전압 자체가 이제 변동이 있는지 그것도 먼저 확인 한번 해보고, 이게 시동을 걸게 되면은 발전기에서 충전을 이제 해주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13.5V에서 이제 14.5V 요 사이에는 어차피 일정하게 유지를 해줘야 돼요. 해줘야 되는데 얘를 보게 되면은 지금 12V에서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12V에서 뭐 한 15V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이제 전기 자체가 왔다 갔다 하니까 이제 약해졌다가 세졌다, 약해졌다 세졌다, 지금 이렇게 증상이 나타나는 건데, 중요한 게 이게 부조할 때도 저렇게 움직이는 건 이해를 하겠는데, 내가 RPM을 일정 유지시키고 있잖아. 시켜 있으면은 전압 자체도 일정 유지가 돼야 된단 말이야. 근데 RPM 유지도 이제 오락내려니까 이제 뭐 전기 어디 공급이나 뭐 자체가 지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스캐너를 먼저 한번 찍어보자. 경고등 올라오는 거야, 그렇지.